서 있는 것보다 쉬는 시간이 서 있는 것보다.
아, 내가 너무 물러갔다.
아니 왜? 너도 술 마실 거야? 슬픈 일 있어?
대단한 겁니다. 박수! 자, 다음 나타나. 네, 그 밑에
자, 다음 나타나. 네, 그 밑에 자, 박수 부탁드립니다.
제가 할 말이 있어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지금 더불어민주당은 마치 다른 나라 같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면 먼저 국가의 안전과 이득을 생각하는데 민주당은 부정선거와 적국을 옹호해주는 심각한 사태를 벌이고 있습니다. 자신에게 유리한 상황을 만들기 위해 이십구 명을 탄핵시켰습니다. 이대로 가다간 입법 독재로 대한민국이 엄청난 혼란에 빠질 것입니다. 우리는 이대로 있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싸워야 합니다. 여기서도 우리 싸워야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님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저희가 여기서 추운 데서 자는 게 대통령님 탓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여기서 보답하시려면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싸워주세요. 윤석열 대통령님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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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야, 잘한다!
아니, 목차도 득음을 했죠. 대단해. 야, 너는 진짜 나중에 음대 가야 되겠다. 자, 다음 연사 오래 기다렸습니다. 강력한 연설 부탁드립니다.
그래, 오히려 그래야 돼요.
안녕하십니까. 스물아홉 살 배우 준비하고 있는 이영규라고 합니다.
오, 잘생겼네요.
어, 일단 추운 날씨에 여러분들 공세 정말 많으십니다. 어, 길어질 수도 있겠지만 잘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간첩법 반대 민주당, 국가보안법 폐지 민주당, 국정원 대공수사권 폐지 민주당, 미국 대사관 폭탄 테러범 정청래, 마약 수사 반대 민주당, 주한미군 철수 요구 민주당, 대북 제재 해제 트랙터 시위 민주당, 민노총, 진보당, 진보연대. 이 나라의 반국가 세력이 누구입니까? 아직도 언론을 믿으십니까? 거대 야당의 입법부 독재, 사법부 오용, 대통령 탄핵 소추와 이십구 건의 졸탄핵, 대통령 권한대행의 권한대행, 이것이 내란이 아니라면 무엇이 내란이겠습니까? 대통령의 비상계엄은 내란죄이며 대통령은 내란 수괴이다. 계엄은 국회를 해산할 수 없는 대통령의 최후의 수단이자 권리이며 고도의 통치행위입니다. 여러분, 비상계엄의 옳고 그름을 국회나 사법부가 판단할 수 있는 권리는 없습니다. 대법관, 헌법재판관도 판단할 수 없습니다. 오직 대통령만이 판단할 수 있습니다. 헌법에는 대통령에 관한 권리가 명시되어 있습니다. 헌법을 지키는 동안 계엄은 없으며 국사에 의한 대체적인 법률로 명시되어 있습니다. 전두환, 노태우 전 대통령의 사법처리도 계엄령에 대한 사법처리를 하지 않았습니다. 이 당시 계엄령은 고도의 통치행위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아니 국민들이
또한 공수처는 관할 법원인 서울중앙지법에서 영장을 발부해야 하나 서울 서부지법에서 영장을 발부받았습니다. 이는 관할권을 위법한 관청의 문제로 불법입니다. 따라서 공수처가 대통령 체포영장을 발부하는 것은 명백한 불법행위입니다. 그렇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관저에서 나와 조사를 받아라 불법적인 행위에 응할 이유가 있습니까? 거짓 선동과 날조에 속지 마십시오. 계엄의 기본은 첫 번째로 언론 통제입니다. 두 번째는 전기를 끊는 것입니다. 계엄 선포 후 언론 통제했습니까? 전기 끊었습니까?
국민 대다수가 티비 방송사를 통해 시청했습니다. 장기 집권을 위해 계엄령을 선포했다. 그렇다면 왜 지금까지 계엄령을 하지 않고 절차대로 국무회의를 거치고 계엄 선포를 실시간으로 생중계하며 국회 투표에서만
따라간다고.
계엄 선포를 해제했습니까?
얼굴 장하다. 얼굴 예쁘고 장하다.
내란죄를 제외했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십니까?
누구세요?
분들이라면 이해하실 겁니다.
누구신데 찍는 거예요?
아, 그냥 이거 알리려고 찍고 있어요.
좌파는 아니에요.
아, 그럼요. <laughs> 전혀 전혀. 네.
나가서 싸우십시오. 싸우자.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십시오. 수호하자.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다들 몸 관리 잘하시고 건강 잘 지키십시오. 지독한 추위는 지나가고 언제나 그렇듯 봄은 다가올 것입니다. 이번 한 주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청년 연사들 이후에 불교계를 대표해서 성우 스님께서 나오셨습니다. 내일 이하에 광화문 아주 그냥 종일무지 행진을 하시는데요. 다 같이 외치고 시작합니다. 빨갱이는 죽어야 돼!
천만 불자들은 윤석열 대통령 위해서 기도를 하고 이 소식을 들으면서 제가 여기 옵니다. 이 방패를 이십 개를 내가 주문을 해놨어요. 김사랑 작가님께서 어제 그제 밤 추울 때 빨갱이는 죽여줬는데 이 방패를 영원히 간직하고 싶다고, 그 옆에 젊은 이공삼공 저기 있는데 너도 나도 이걸 다 갖고 싶다고. 근데 이 방패가 뭔 거니? 자유민주주 수호 방패예요. 자유민주주 시장경제를 파괴시키는 것은 이 빨갱이들입니다. 이재명이가 아니에요. 이재명이는 왕빨갱이 김일성이의 꼭두각시에 불과해요. 알았죠? 그래서 우선 돈이 얼마 맥히냐고 해서 원가가 오만 원인데 돈 필요 없다고 내가 우선 스무 개는 내가 만들어서 주겠다고 그랬어요. 이게 인산인해를 이룰 겁니다.
박근혜 대통령 그때 탄핵할 때도 이걸 백 개를 만들었어요. 네. 이제 또 이 방패, 이 방패 자유민주주 대한민국을 지키려는 이 방패를 또 우리가 다 같이 마음속에 간직하고, 마음속에만 간직하면 뭐해? 말이 아니고 행동을 하야 결실을 얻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행동으로 이 자리에 나와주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큰절 올리겠습니다. 저는 이승만 박사님, 박정희 대통령 각하, 전두환 대통령이 독재자인지 알고, 제가 오십팔 년생이니까 유신 때 고등학교 대학을 다녔는데 그때만 해도 주사파라는 것이 없었어요. 근데 이 빨갱이 새끼들이 진짜 독재자는 김일성인데 그건 수령님이라고 하고 오히려 공산 척화되는 걸 막아낸 위대한 영웅이신 이승만 대통령, 인족조국의 기수의 영웅이고 조국 근대화의 기수이시며 오천 년 간을 물리치신 호국 강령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 각하, 그리고 무기고 마흔네 곳을 일시이탈로 오일팔 당시 간첩 신영복 등 빨갱이 이백이십 명과 흉악범 수천 명이 갇혀있던 광주교도소 폭발을 다섯 차례 막아낸 제이 육이오를 막아낸 호국 대통령 전두환 대통령 각하, 여러분, 이 김일성이가 적화를 못 시켰기 때문에, 누구 때문에?
아, 여기
박정희 대통령 각하 때문에, 전두환 대통령 각하 때문에.
아, 감사합니다. 어머니 사진을 역으로 찍어주세요.
그래서 제일교포 군세방위를 통해서 박정희 대통령을 죽이려다 우리의 국모 육영수 여사님께서 비통하게 사과한 거 아닙니까?
여기로 해야지 이제 사람들이 자재를 이제 납품하고 도와주니까.
민족 조국의 영웅이시고 조국 근대화의 기수이시며 오천 년 가난을 물리치신 호국 강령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 각하 만세!
제의 오일팔 당시 교도소를 지키던 계엄군이 사십여 분 만에 실탄을 발사함으로써 광주교도소 폭발을 막아냄으로써 제의 육이구 육이오를 막아내서 천만 명의 희생을 막아낸 조국 대통령, 전두환 대통령 각하 만세! 이 위대한 조국 대통령, 전두환 대통령이 제이의 육이오인 오일팔을 막아냈기 때문에 전 민족 반역자, 절찬주월수, 반고역자, 육이오 남침에서 동족 오백만을 학살한 김일성이가 전두환 대통령을 죽이기 위해서 아웅산 폭파 사고를 일으킨 거 아닙니까? 조국 대통령, 전두환 대통령 각하 만세! 왕 빨갱이 민족 반역자 공산 독재자 김일성, 김정일, 똥땡이 김정은 삼 대 독재자 개적도, 이 삼 대 독재자 빨갱이를 주종하는 저 최, 최연소 남방한척 삶은 서대가리 문재인 개적도, 삶은 서대가리 최연소 남방한척 문재인을 대통령 만든 저 빨갱이다 민주당 개적도, 또다시 빨갱이 대통령 만들려고 대통령 후보로 전과사범 이재명이를 후보로 만든 빨갱이 정당 민주당 개적도, 왕 빨갱이 김일성이를 수령님 주석님이라 하고 주석님 노력이 폄하돼서는 안 된다는 저 빨갱이 이재명 개적도, 이런 빨갱이보다 더 나쁜 빨갱이 배신자 한동훈 개적도, 한두꺼 개적도, 한가발 개적도.
그리고 분명히 하실 게 있어요. 전광훈 목사님이 안 계셨으면 이미 문재인 정권 때 대한민국은 망했습니다. 우리에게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체제의 소중함을 가르쳐주신 빛과 광명의 선지자 전광훈 목사님 만세! 자유 대한민국 만세! 자유 대한민국만 만세하면은 우리는 미친놈이에요. 일본이 계속 식민지배를 했으면 우리 지금까지 식민지배를 받는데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일본군은 칠백육십만 명이었어요. 광복군은 만 명이 안 됐습니다. 도저히 해방되고 광복되는 것은 불가능한 겁니다. 윌슨의 민족 자결주의에 의해서 우리는 기미 삼일독립 만세를 외쳤고, 미합중국의 도움에 의해서 미국이 히로시마 나가사키에 원자탄을 터뜨려서 우리는 꿈에도 그리던 광복과 해방을 맞았습니다.
그렇습니다.
미합중국 만세!
만세!
트럼프 대통령 당선자 만세!
만세!
법대로 개미 새끼 한 마리 안 죽이고 비상계엄을 포고령을 발생한 법대로 종북 주사파 간첩 빨갱이 민노총 전교조 등 반국가 세력 척결, 통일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만세!
만세!
최초로 박사 출신, 교수 출신 영부인 김건희 여사님 만세! 자유대한민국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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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만세! 감사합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예. 불교계를 대표해서 성호 스님이 나오셨습니다. 빨갱이는 죽여도 돼! 죽여도 돼! 아, 좋습니다. 예. 자, 우리 조영남 씨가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조창가 한번.
아, 예. 그냥 쏘면 돼요? 네네.
날짜 일월 십일 대통령 여기 여기다 이유에다가 일월 십, 십, 십 대통령 복귀 여기다가 저기 뭐야 대통령 전화번호.
산 위에 아침에 뜨면 정무리의 무궁화 한방하여라. 한 마음을 이어받은 백의의 민족 영원히 빛나리. 영광 나의 조국
나를 낳아주신 부모님께 축복이 있으리. 내가 태어난 이 땅 위에 축복이 있으리. 많은 전쟁터에 죽어간 내 전우들에게 축복이 있으리. 영광 영광 나의 조국 영광 영광 나의 조국 영광 영광 나의 조국 영원히 빛나리. 영광 영광 나의 조국 영광 영광 나의 조국 영광 영광 나의 조국.
만세!
탄핵 무효! 탄핵 각하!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예, 다음은 우리 또 젊은 청년 연사, 예, 나오겠습니다. 아, 너, 아, 내려가지 말고 올라와 있다. 자리 비었어. 괜찮아요.